타자가 공을 헛쳤습니다. 스트라이크. 아, 삼진이군요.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삼진, 삼진, 삼진입니다.
투수의 승부구가 제대로 먹힙니다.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는데요.
3루수 따라가서 잡아냅니다. 완전히 빠지는 공, 타자가 배트를 멈췄습니다. 볼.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쳤습니다. 투수! 투수 쪽! 투수 아웃됩니다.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공이 너무 빠졌습니다. 타자가 잘 골라냈습니다. 투수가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쳤습니다. 내야 플라이인가요? 수비수. 세이프입니다. 세이프. 오늘 1타수 1안타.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어요.
타자가 깜짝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몸쪽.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오늘 이 투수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타격감 괜찮아요.
배트를 비껴가면서 헛스윙. 방망이가 크게 헛돕니다. 헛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스윙이 저라면 공을
경기 끝났습니다.
하하, 경기가 끝나긴 끝나네요. 진 팀은 아쉽겠지만 좀 더 분발하길 기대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